여러분, 오늘도 여러 가지 단어를 활용해가지고 영어 문장 만드는 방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영어는 무조건 처음에 시작할 때 주어와 동사예요, 여러분. 이걸 머릿속에 꼭 넣어야 돼요. 너 어제 집에 갔어? 라는 말을 할 때 뭐가 먼저 나와야 된다? 그렇죠. 주어가 먼저 나옵니다. You 이거예요. 근데 시간을 맞춰서 얘기해야 된다. 너 어제 집에 갔어? 라고 할 때는 갔어. 과거죠. 그럼 뭐가 나옵니까? 맨 처음에 과거니까? 그렇죠. Did가 먼저 나와야 돼요. Did. 이거를 먼저 여러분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Did you go home? 이런 식으로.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나온 게 take입니다. 우리 take는 쉽게 알고 있죠. 뭔가 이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물건한테 쓰면은 뭔가를 가져가는 뜻이 되지만 여러분 이걸 교통수단에 쓰면은 뭔가를 타다라는 뜻이 된다. 그러면 나는 버스를 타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말해요? 누가? I 하고 싶다. 그렇죠. 여러분 영어에서 싶다가 나오면 무조건 want가 나와야 돼요. I want to 동사. Take 뭐를? A bus. 버스 하나 타니까 이렇게 씁니다. 너 지하철 탔어? 라고 물어본다. 지하철 탔어. 시간이 뭡니까? 시제가? 과거예요. 과거니까 뭘로 시작한다? Did you 동사. Take 뭐를? A subway. 좋습니다. Subway는 근데 여러분 지하철이죠. 지하철은 어떤 시스템을 타기 때문에 보통은 the를 많이 써요. 이런 거는 여러분 하나씩 저랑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Did you take the subway? 어제니까 yesterday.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녀는 버스를 안 탔대 라는 말이죠. 그럼 누가요? 누가? She. 안 탔대라고 할 때는 여러분 뭘 쓴다? 과거죠. 과거. 과거 부정이니까 그렇죠. 여러분 didn't를 이렇게 써야 돼요. 요게 되게 어렵죠. 그녀는 버스를 안 탔대. 새로 얘기하면은 she didn't take a bus. Yes. 좋아요. 어디서 기차를 탈 수 있죠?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럼 어디서가 먼저 나왔네요. 그러니까 뭘 써야 된다? Where를 먼저 쓰고 다음이 어렵습니다. 탈 수 있죠, 할 수 있죠니까 can이에요. 그렇죠. 할 수, 물숫자가 나오면 can입니다, 여러분. Where 따져. Where can I?
Where can I?
요게 안 나와요. 새로 갑니다. 어디서 제가 버스를 탈 수 있죠? 하면은 Where can I take a bus? 이거예요. 너 어제 어디서 버스 탔니? 물어보면은 어디서? Where did you Take a bus. 어제니까 yesterday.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take는 바로 뭐다? 교통수단에 쓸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교통수단 하면은 버스, 기차, 뭐 아니면 전철 이런 걸 얘기하지만 영어에서는 여러분 건물 안에 있는 것도 take를 쓸 수 있습니다. 자, 건물 안에 한 곳으로 이동시켜주는 게 뭐가 있을까요? 엘리베이터 있죠? 계단도 있죠? 계단도 1층에서 2층까지 이동시켜주니까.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있죠. 이런 것도 뭘 쓸 수 있다? Take예요. 그래서 우리 계단으로 가자. Go to the stairs 라고 안 합니다. 어떻게 말한다? 우리 하자. 하자는 무조건 뭐다?
Let
Let's를 여러분 일단 던지는 거예요. Let's 시작. Let's 동사 take 계단 서로 알고 있으니까 the stairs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Let the
왜 s가 붙을까요?
계단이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 개니까 s가 붙어요. 그럼 새로 해볼까요? 우리 계단으로 가자. 시작.
Let
Let's take the stairs. 요겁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싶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물어보니까 너 하고 싶니?
Do you want
Do you want to take? 엘리베이터 서로 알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the인데 e가 있으니까 the elevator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the elevator?
여러분 어떤가요? 요게 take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take 하면은 취하다라고만 알고 있었지만 영어에서는 아, 사물을 취할 수도 있지만 교통수단에도 쓸 수 있다. 건물에도 쓸 수 있다. 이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요거는 어려운 단어입니다. 따라서 improve.
Improve.
향상시키다. 그럼 향상시키는 거 뭘 향상시키고 싶어요? 영어를 향상시키고 싶죠. 그러면 그녀는 영어를 향상시키고 싶어해. 그럼 누가? She 하고 싶어 한다?
She wants
그렇죠. wants가 나옵니다. 왜? 3인칭 단수니까 wants가 나와야 돼요. She wants to 향상시키다. Improve 뭐를?
my English.
아니죠, 아니죠. Her English죠. Her English. 그녀의 영어니까. 그렇죠? 따라서 she wants to 아니죠. Improve her English 요거예요. 너는 어떻게 영어를 향상시켰어? 하면은 근데 사실은 뭐 요거 her를 쓰나 안 쓰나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영어 자체니까. 어떻게 너는 영어를 향상시켰니? 어떻게?
How
How? 누가? 향상시켰니? 과거죠. Did you? 요게 나와야 돼요. 새로입니다. 시작. How did you improve 너의 영어? Your English. 요겁니다. 근데 영어는 사실 언어죠. 사실은 어떻게 따지면은 영어의 기술을 향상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원어민들은 이렇게도 많이 써요. English Skills. 얘는 보통 S를 씁니다. English skills. 요거. 자, 좋아요. 여기까지 하고 improve는 이렇게 하면 되죠. 뭐 나는 내 발음을 향상시키고 싶다. 뭐 다 가능하죠. 우리 한번 해볼까요? 그는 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싶어해. 그럼 누가? He 하고 싶다. Want to improve 그의 삶.
To
His life. 이렇게 하면 되겠죠. He really wants to improve his life, but he doesn't know how to do that. 여러분, 구문만 알면은 말 빨리 하는 거는 나중에 연습하면 돼요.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좋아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phone이에요. 우리 폰 하면 쉽게 뭘로 알고 있어요? 폰 하면 핸드폰으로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뭘로 쓰였다? 그렇죠. 동사로 쓰였으니까 전화하다예요. 보통은 이거죠. 오빠가 이따가 전화할게 이런 말 많이 하죠. 그럼 오빠는 영어로? I예요. 그럼 오빠가 이따가 전화할게요. 할게. I will. 그렇죠. 요게 여러분 상당히 힘듭니다. 우리가 아무리 will은 미래일 때 쓴다. 뭐 will은 의지 미래야 단순 미래에 있다. 이렇게 공부를 해도 오빠가 전화할게. 깨가 will로는 안 바뀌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이렇게 하다 보면 바뀝니다, 여러분. 새로 하죠. 누가? I will phone 누구한테? You. 이따가니까 later라고 하면 돼요. 자, 영어에서는 later는 진짜 나중에란 뜻입니다. 그러면 듣는 사람이 에이, 이 사람 전화 안 하겠구만 이렇게 느낄 수 있어요. I will phone you later. 안 하겠구만. 이런 느낌입니다. See you later. 에이, 안 보겠구만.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가 뭘 쓰면 좋다? A little bit later. A little bit. 따라하죠. A little bit.
A little bit.
얘를 써주면은 진짜 전화한다는 소리예요. 근데 우린 보통 이런 말 해요. 뭐 하냐면은 내가 10분 있다가 새로 전화드리겠습니다. 10분 있다가 새로 전화드릴게요. 그럼 누가?
I.
I인데 제가 전화 드릴게요. 부탁하는 거죠. 부탁하는 거니까 뭘 쓴다?
Could I?
그렇죠. 정중하게 하고 싶다면은 could를 쓰고 그게 아니면은 can I, 부드럽게 하고 싶다면은 둘 다 돼요.
Can I?
그럼 새로 가볼까요? Could I 전화하다 phone 누구에게?
Could I?
You. 전화하는 거죠, 새로. 그래서 back이라는 전치사를 쓸 수 있어요. 따죠. Could I phone you back?
Could I phone you back?
좋아요. 그 다음에 10분 있다가죠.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이 10분 있다가라는 소리는 이 10분이 여기 있어요. 그럼 이 10분쯤 돼서 전화하는 거예요. 10분이 지나서 한참 있다 전화하는 거예요. 요때죠, 요때, 요때, 요때. 그쵸, 요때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요 안에 전화한다 해가지고 뭘 쓴다? in을 씁니다. In. 그러니까 한국말로 after를 쓰면 안 돼요. After는 이 후기 때문에 나중에 전화하는 소리예요. 그래서 in을 써야 돼요. 아시죠? 새로 갑니다. 누가?
Could
Could I phone you back?
back?
언제? In 10 minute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표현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좋아요. 자, 다음에 나온 거는 get off입니다. 따라죠. Get off.
Get off.
Get off 어떤 느낌이에요? 뜻이?
나가는 거?
나가는 겁니다. Get 얻는 거, 밖으로 얻는 거니까 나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는 방을 나가고 싶다. 어떻게 말할까? 난 방을 나가고 싶어. I want to get off
my room.
Yes, my room. 이렇게 씁니다. 근데 사실은 여러분, 방은 잘 보세요. 여기 안에 있죠. 안에 있죠. 이 안에 있다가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off보단 뭐가 좋다? Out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예문도 잘못된 거고 영어도 잘못된 겁니다. 그럼 get off는 어느 때 쓰냐면은 이 뭔가 이렇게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갈 때 쓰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러분, 붙어 있는 거 잘 생각해 보세요. 어디에 붙어 있어요? 버스에 붙어 있죠. 그렇죠? 그래서 버스에 타다는 따죠. Get on the bus.
Get on the bus.
Get on the bus.
Get on the bus.
요게 버스에 타는 거예요. 왜 on이냐면은 선생님, on은 이렇게 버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위에 이렇게 올라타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우리가 계단이 있죠. 버스에 이렇게. 그래서 이 계단에 올라타기 때문에 on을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여러분, 택시는 안에 들어가서 타죠. Get in the taxi. 따라하세요. Get in the taxi.
Get in the taxi.
근데 버스, 지하철, 기차 이런 것들은 다 계단에 올라탑니다. 이렇게 올라타서 get on the train,
Get on the train.
get on the bus
Get on the bus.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내리다는 get off죠. 그럼 나는 버스에서 내리고 싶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말한다? I want to get off.
A bus.
그렇죠. Get off. 우리 내가 타고 있는 버스면은 the bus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면은 이런 말 했어요. 저 다음 정거장에서 내려야 됩니다. 길 좀 비켜달라는 소리죠. 저 다음 정거장에서 내려야 돼요. 그럼 누가? I 해야 된다? Should로 갈게요. Have to는 야이다 내려야 되니까 니네들 이런 느낌이가 I should.
I should.
좀 부드럽게 가죠. 다 같이 I should.
I should
Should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I should
get off
get off. 어디서? 뭐를?
The bus
At the next stop.
at the next
이렇게 쓰면은 다음 정거장이에요. At the next stop. 그렇죠. 이런 버스 정류장은 보세요. 버스 정류장은 옛날에는 버스 정류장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그렇죠. 뭐 건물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그러니까 그 위치가 정확히 애매모호해. 그래서 전치사 뭘 쓴다? At을 써요. 그래서 버스 정류장에 있다. 나는 서 있다라고 해보죠. 나는 서 있다. I stand. 근데 서 있다. 나 서 있다. I am standing. 이런 게 중요해요. I am standing. 어디에? 아니죠, 아니죠. At the bus stop.
bus
On 쓰면 여기 위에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상해, 그렇죠? At the bus stop. 이렇게 가야 된다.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저는 다음 정거장에서 내려야 됩니다. 시작. I should get off the bus at the next stop. 이렇게 하면 돼요. 뭐 굳이 버스를 탔기 때문에 bus stop 쓸 필요 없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버스에 있다는 것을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아니까 이거 생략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I should get off at the next stop. 이렇게 부드럽게 짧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씩 이해하면서 우리가 외워야지만 영어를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통째로 외워봤자 이거 모릅니다, 여러분. 아무리 이걸 뭐 덩어리로 어떤 분들은 가르치는데 덩어리로 이걸 외워봤자 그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나 가능하고 우리는 하나씩 생각하면서 말을 끄집어내야 돼요. 자, 좋아요. 다음 거 work.
Work.
우리 흔히 뭐라고 알고 있다? work 하면은 일하다라고 말고 있죠, 여러분.
일하다.
일하다. 그렇죠, 일하다. 저기 뭐가 있어요, 지금 여기 숫자. 숫자 뭐가 있습니까? 1, 일하다. 이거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이게 work가 사람한테 쓰면 일을 하는 게 됩니다. 근데 기계한테 쓰면 기계가 일을 해요, 안 해요?
동작해요.
그렇죠. 작동하죠. 그래서 한국말과 영어가 좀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작동하다라는 뜻도 가능해요. 어차피 기계가 일하는 거니까. 자, 좋아요. 그럼 우리가 어느 때 쓰냐면은 아이고, 핸드폰 고장 났는디? 이런 말 쓰죠.
네.
핸드폰 고장 났는디? 충청도 사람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그럼 뭐가 고장 난 거예요? 주어는?
My phone.
My
그렇죠. My phone. 그렇죠. Doesn't work. 이게 나와야 돼요. 여러분, doesn't 어렵죠? 왜 doesn't가 어려울까요? 왜냐면은 이 doesn't는 여러분 my phone 3인칭 단수네. 그래서 my phone doesn't work. 그럼 작동하지 않고 있다. 그럼 지금 하고 있지 않다면은 my phone
isn't
isn't
working.
working 이렇게 써야 됩니다. 선생님, 여기서는 왜 doesn't고 여기서는 왜 isn't예요? 자, work는 동사다, 아니다?
동사다.
동사.
그러니까 그냥 doesn't work죠. 얘가 동사니까 부정을 doesn't로 가요. 근데 working은 동사예요, 동사가 아니에요?
아니다.
얘는 아니에요. 얘는 형용사처럼 쓰입니다. 그래서 문법학자들은 얘를 뭐 현재 분사라고 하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형용사니까 뭐가 필요하다?
Isn't.
그렇죠. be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isn't working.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아요. 어? TV가 작동을 안 해. 충청 사람들은 TV가 작동 안 하면은 쟤 잔다 그러죠, 보통. 그럼 TV가 작동을 안 한다. 그럼 뭐가?
My
그 my TV로 할까요?
네.
My TV
My TV doesn't work.
doesn't work. 쇼핑 갔을 때 전자제품을 샀어요. 환불하고 싶을 때 있어요. 그럼 환불하는 이유를 물어봐요. 그럼 싫어서 이렇게 디자인이 별로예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거 쓰세요. 이거 작동 안 해요. 어떻게 말한다? 이거.
It
It doesn't work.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자, 요래서 work를 제가 한번 넣어봤고, 자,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거는 따라자 look around.
Look around.
뜻이 뭘까요? Look around 하면은 이렇게 주변 이렇게 look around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look at, look at.
Look
이렇게 하면은
Look
그렇죠. Look up. 이렇게 하면은 look down.
Look down.
그래서 에이, 왜 그딴 식으로 왜 얘기를 하고 그래? Look down. 그래서 깔보다라는 뜻도 될 수 있어요. 그럼 look up은 이렇게 보는 거니까 하늘을 쳐다볼 수 있지만 무슨 뜻도 있을까요?
우러러보다.
그렇죠. 존경하다, 우러러보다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가 단어를 외워가면서 하나씩 기억하는 거예요. 이 동사에다가 전치사를 써가지고 많은 단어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Look around 일단 이렇게, 이렇게 look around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점원이 쇼핑할 때 뭐 좀 도와드릴까요? May I help you, sir? 그러면은 별로 사고 싶지 않은데 가끔 올 때 있죠. 그러면은 아이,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누가?
I
I
Look around.
look around. 이러면 되게 없어 보이는 영어입니다. 나는 돌아다닙니다. 여기 요즘 그 SNL인가? 거기서 막 그 AI 이렇게 나오죠. 돌아다닙니다. 이러고. 그렇기 때문에 생동감 있게, 생동감이 있어야 됩니다. 돌아다니고 그냥 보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다?
I am
I am. 그래서 이걸 뭘로 바꿔준다?
Looking.
Looking으로 바꿔준다. 새로 가볼게요. I am looking around.
I am Looking around.
그 앞에다가 우리 한번 요거 넣어보죠. 그냥 just를 넣어볼게요. 시작. I am
Just looking around.
I'm just looking around. 한 번 더.
I'm just looking around.
그렇죠. 너는 왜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고 있니? 그럼 뭐가 나와 맨 처음에?
Why?
그렇죠. Why. 이게 여러분 빨리 나와야 돼요. 제가 왜 이렇게, 왜 이렇게, why입니다. 그럼 가볼게요. 시작. Why. 이게 어렵죠. 어렵죠. 자, 여러분 주위를 돌아보고 있는 거니까 looking around예요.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 looking. 얘는 동사다, 동사가 아니다?
아니다.
동사가 아니다. 형용사처럼 써있죠. 그러니까 뭐가 필요하다? Be동사. 여러분 이런 절차를 하나씩 가면서 천천히 가면 돼요. 바로 why are you 이게 왜 나는 안 나오지 생각하지 마시고 why 하면서 생각하면 나중에 10번 하면 그다음부터는 why are you 한 번에 나옵니다. 새로 갈게요. 시작. Why are you
Looking around.
이렇게 하면 되겠죠. Why are you looking around? Are there many handsome guys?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자, 좋아요. 우리 다음 거 볼게요. 다음 거 한번 읽어보죠. 시작.
Break up with.
그렇죠. Break up with. 한 번 더.
Break up with.
얘는 뭔가 깨트리는 거예요. 깨트리는 거. 그래서 인간관계, 특히 남녀 사이에 헤어질 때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아, 나 지금 남친이랑 헤어질까 생각 중이야.
생각 중이야.
I am thinking
Thinking about breaking. 아니죠, 아니죠. About이 자세요. About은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뒤에는 동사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 안 돼, 안 돼. 동사 쓰면 안 돼. 그래서 얘를 ing로 바꿔줘야 돼요. 얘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전치사 뒤에는 동사가 오면 안 됩니다. 절대 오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새로 갑니다. I'm thinking about 어떻게 바꾼다 얘를?
Breaking
그렇죠. Breaking up with
my boyfriend.
그렇죠. 용두사미가 됐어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좀 잘해야 돼요, 새로. I'm thinking about 크게 시작. I'm thinking about breaking up with my boyfriend. 이렇게 나온 거예요. 너 여친이랑 헤어졌다며? 너 여친이랑 헤어졌어? 어떻게 말할 거야? 헤어졌어? 그렇죠. Did you
break up with
your girlfriend? 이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가끔 이럴 때 있어요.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나 오늘 슬프다. 여친이랑 헤어졌다. 술 좀 사줘. 여친이랑 헤어졌다는 과거예요? 아니면 그 상황이 중요한 거예요?
상황.
상황에 대해서 얘기하면 우리 뭘 쓸 수 있다? 상황 무조건?
Have.
그렇죠. Have pp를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 한번 써보죠. 그럼 나 여친이랑 헤어졌어. 누가? I have
broken
그렇죠. Broken up with my girlfriend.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죠. 자, 우리 다음 갈게요. 다음은 call입니다. Call. Call은 어렵잖아요. Call은 뜻이 뭐예요? 전화하다라는 뜻도 있고 부르다라는 뜻도 있고 두 가지 뜻이 있어요. 우리 앞에서 폰을 했으니까 여기서는 부르다라고 할 거예요. 제가 당신을 뭐라고 불러야 되죠? 자, 요거 우리 하나만 하겠습니다. 우리 뭐라고 불러야 되죠? 라고 하니까 어떻게 말한다?
What
What을 처음에 썼죠. What 여기다 쓸게요. 자, 보이죠? What 해야 되죠? 해야 되죠?
should I
동사 call 누구를? You. 그렇죠. 여러분, what's your name? 이제는 그만하시고 한 번 더 시작. What should I call you? 이겁니다. What should I call you? 아, you can call me Frank. Nice to meet you. 이렇게 되는 거죠. Call은 요렇게도 쓸 수 있다. 자, 택시 좀 불러줄 수 있나요? 우리 상대방한테 물어보면 불러줄 수 있나요? 아, 이거 내가 부르면 안 되죠. Could you call
Could you call Taxi?
A taxi. 그렇죠. A taxi. 이렇게 하면 조금 무례할 수 있으니까 뒤에 뭘 쓴다?
Please.
Please. 이렇게 해가지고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마지막은 touch입니다. Touch. 우리 touch도 알고 있죠? touch는 뜻이 뭐예요?
만지다.
만지다. 그죠? 만지다. 만지다. 그를 만지지 마. 한번 해볼게요. 만지지 마.
Don't touch him.
Don't touch him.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좋아요. 자, 프랭크는 나를 부드럽게 만졌다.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누가?
Frank touch
프랭크 만졌다. 과거니까.
touch
터치. 좋아요. 이게 여러분 취 발음이죠. 소리가 안 나요. 그럼 얘는 T 발음을 내주면 돼요. 다죠. Touched.
touch touch.
Touched. Frank touched me.
Frank touched me.
부드럽게. 부드러운 영어로 우리 soft 아이스크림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softly 하면 부드럽게입니다. 새로 할게요. 시작. Frank.
Touched me softly.
그렇죠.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 터치는 어느 때만 쓰냐면은 이렇게 써요. 여기다 쓸게요. 제가 get in touch with. 혹시 이런 표현 들어보셨나요? 얻는 거죠. touch, 만지는 거를 누구랑 함께. 그러니까 연락하다라는 뜻이 돼요. 나는 너랑 계속 연락하고 싶어 라는 표현 어떻게 말할까요? I want to get in touch with you.
I want get in touch with you.
이렇게 있습니다. I want to get in touch with you. 제가 당신에게 어떻게 연락할 수 있죠? 어떻게? How can I
Can I get in touch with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페이스북 서로 교환하거나 인스타그램을 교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이런 단어들을 공부해 봤습니다. 이런 단어로 문장을 몇 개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재밌죠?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계속 문장을 만들다 보면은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조금은 영어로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우리가 문법 정말 많이 공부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이 문법을 갖고 내가 생각한 한국말 영어로 바꾼 연습. 이거는 많이 안 해봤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좀 더 체계적으로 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에 오시면은 저와 함께 제가 정말로 정신껏 정말로 정성 들여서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유료 강의를 시작해 보시죠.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